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카티아 화면 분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제가 간단하게 사각형 블록을 그려놨습니다. 지금부터 카티아 화면을 4등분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능은 상태 메뉴 중에서 중간 부분에 있는 다중view 작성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카티아 창이 4개로 분할이 되게 됩니다. 각각 어떻게 사용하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 위편은 평면도를 표시해 보겠습니다. 마우스로 바탕화면을 한번 클릭해 주시고 평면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평면도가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왼쪽 아래쪽은 정면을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바탕화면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해 주시고 정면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정면도가 표시가 되게 됩니다. 오른쪽은 우측면도를 표시해 보겠습니다. 마우스로 바탕화면을 한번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위쪽에 우측면도를 클릭해 주게 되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 윗부분은 일반적으로 isoview가 표시되죠. 바탕화면을 한번 클릭해 주고 위쪽에 isoview, 등각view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적절하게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해당하는 부분이 선택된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요. 먼저 왼쪽 위에 평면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콤파스가 이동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면 부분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콤파스가 정면 쪽으로 오죠. 이런 식으로 해당하는 부분이 선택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해당하는 부분에서 이렇게 도형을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축소 확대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평면도를 좀 더 키워보겠습니다. 바탕화면을 마우스 왼쪽으로 클릭하시고요. 이 상태에서 똑같이 화면을 확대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정면도도 키워보겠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키워주시면 작업이 훨씬 더 수월합니다. 이렇게 화면이 확대가 되었는데요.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정면에서 중간 부분에 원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스케치로 들어가서 해당하는 정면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원을 하나 그린 다음에, 자, 원을 하나 그렸죠. 그린 다음에 스케치를 종료하고 그곳에 포켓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면도에 동그랗게 구멍이 뚫린 것을 볼 수 있죠. 전체적으로 어떻게 됐는지는 view mode를 바꿔서 알 수 있습니다. 점선까지 표시할 수 있게 화면을 바꿔보겠습니다. 그랬더니 평면과 우측면도 또 iso view, 등각view 쪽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모습이 바로 적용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작업할 때 이렇게 유용한 면도 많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켜고 끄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조정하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창이 필요 없으시면 해당하는 아이콘을 클릭해서 닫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로 화면이 되돌아오게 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